너무 꼰대 같아. <laughs> 그래야겠네, 그래야겠어.
길게 가셔야 돼요.
저희 동아리의 이름은 포에스입니다. 수경, 지수, 서영, 선영으로 구성되어 있어서 S자를 따서 4S라고 지었습니다.
이제 졸업하고 나서 이제 춤출 기회가 없었는데 선생님이 좋은 제안 해주셔가지고 다 같이 이제 한번 하면 좋을 것 같다 해가지고 참여하게 되었습니다. 저랑 수경이는 원래 커즈를 했었고, 그다음에 지수랑 수경이는 미로를 했었고, 선영이는 옛날에 모였더라라는 동아리를 했었는데 다 같이 각자 다른 팀에서 모여서 활동을 한번 하고 싶어서 하게 되었습니다.
오랜만에 또 이런 좋은 기회로 춤을 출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요. 저희가 이제 성인이 되어서 춤출 기회가 많이 없었는데 또 이런 기회로 서로 이제 만나고 더 친해지게 되고 또 이제 좋은 추억 남길 수 있어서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.
그런 건 없었는데 <laughs> 이제 다 대학생인데 이제 저는 아직 좀 빨리 취업을 해가지고 혼자 회사 생활 하다 보니까 애들이 저한테 다 시간을 맞춰줬어요. 그래가지고 그 점이 조금 미안한데.
나중에 가면 좋은 추억으로 남을 수 있으니까 열심히 활동했으면 좋겠습니다.
저도 정말 좋은 추억으로 남고 그 있었던 추억은 없어지는 게 아니니까 정말 화이팅 해서 연습하셨으면 좋겠습니다.
춤추는 거 정말 좋지만 공부도 하면서 <laughs> 너무 꼰대 같아. <laughs> 공부하면서 하는 게 정말 좋은 것 같아요. 그래야 나중에 후회도 안 하고 춤은 취미로 하는 걸 정말 추천하고요.
이제 다들 또 다른 진로로 나아가게 될 때가 올 텐데 그때 가서 후회하지 말고 지금 더 열심히 친구들과 더 단합하면서 잘했으면 좋겠어요.
네, 감사합니다. 인터뷰 끝내겠습니다.